일단 여기 보면은 2니까 A 같은 경우에 A가 4겠죠.
응.
그러면 4초에다가 플러스 1초 더 준 거잖아요.
어, 그렇지!
여기 여기 2지죠. 근데 2지면 그냥 뭐 여기 그냥 이걸 빨간색 하고 파란색으로 B를 해줄게요.
빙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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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고. 대충 해, 대충. 응? 어, 미안해.
B는 속도가 3이래요.
어,
그러면은 이제 8이니까 이 뭐가 오면은 3이 이렇게 된대요.
어.
그러면 얘가 그거겠죠.
시간은? 그렇지.
시간이.
시간의 3분의 8 미터 세크겠지? 그럼 우리 얼마나 더 가야 되지?
네, 근데 지금 나는 5를 더 줬대요.
어, 어.
그러면 지금 얘, 뭐, 이렇게, 뭐야 되지? 그거. 아무튼 그냥 이렇게 좀 해보면은,
빼기에 빼기.
그럼 지금
정확히 빼기를 해줘.
이거잖아요? 그럼 3분의
어.
7초 남은 거잖아요.
그렇지. 그러니까 대충,
3분의 7초는 2점 몇 초잖아요. 그냥 2점 조금 넘네.
어, 어,
그냥 한 뭐 이렇게 보면은.
어. 어.
이거 막전이가 P가 더 크잖아요.
그렇지.
P가 더 큰데, 지금 여기는 마이너스예요.
어,
근데 뭐가 오던 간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러면 항상 마이너스잖아요.
어.
그러면은 얘는 아니고 이게 더 작겠죠. 1보다. 마이너스니까.
그렇지.
1번.